<laughs> 어휴, 밥 냄새.
안녕하세요.
아직 밥 안 먹었나?
어서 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이래도 온다고 싫어.
뭐 찬양하면서 다니냐? <laughs>
여기서도 찍어?
아니, 아빠 선물 주는 거 찍으려고.
<laughs> 어.
그리고 이제 아빠가 이걸 할지 모르겠지만
꽃 지어줘서 왔네.
구찌.
벽디야?
네, 벨트.
<laughs> 언제적 말이에요? <laughs> 협디 오랜만에 듣는데.
약간 너무 너무 젊은 층 것도 아니고 너무 그것도 아닌 걸로 해서 약간 괜찮아요?
음, 이쁘네.
다행이다.
음.
오늘의 목적은 따로 있지. 오늘 다음 달에 제 생일이 있잖아요.
응.
받고 싶은 선물이 있어가지고
어, 얘기해.
응.
꼭 해주겠다고 약속을 해. <laughs>
해줄게.
나, 나 그 북해도 같이 가자. 그거 빼고는.
아, 그건 아니에요. 그러면은
또 뭐, 뭐 전번에는 뭐 나래 생일 축하해 동영상을 찍어서 뭐 일기를 써달라고. <laughs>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.
이거 책, 책이 있는데 다른 다른 물질적인 건 필요 없고 이걸 안에 거를 성심성의껏 작성.
응. 이걸 다? 엄마 눈,
네, 한 한 한 달 기간을 주니까.
엄마 눈이 안 보여.
그 뭐 어떻게 하 이거 읽으라고?
아니요?
아니야, 여기 다 이게
작성하는 칸들 질문. <laughs> 그러면 다음 달 제 생일 그때 만날 때 돌려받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
이거 알바생 써야 되겠네. <laughs>
아, 휴가 맡아야겠다.
선물을 받으러 가자요.
<laughs> 네?
아, 안녕하세요.
아, 카메라 가리는 줄 알았대. 어서 와.
아, 카메라 가리자고?
응.
어이, 어서 와.
다녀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
뭘 들고 왔어?
나래가 주는 선물이요.
아, 대빵 좋은 거 들고 왔어.
응.
뭐?
엄마 줄 거.
뭔지 모르지만 얼른 받아야지. <laughs>
그거 조- 선물.
왜?
내가 운이 좋아서 받은 선물.
어디?
뭐였지?
키, 아니, 키즈데이 가가지고 뽑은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뽑았대.
아이콘, 아이콘 갔어? 응.
근데 나는 필요가 없어가지고.
어, 키즈, 응. 뭔 키즈 나갔네.
두 분 다 선물은 준비되셨나?
<laughs> 아이고, 죽는 줄 알았다.
<laughs> 이것만 기다렸다.
그러면은.
선물.
<laughs> 아, 책 달라고.
선물 달래요.
선물 주세요. <laughs>
네.
참말미도 심하게 하나 사라. 참말미 예!
나래.